스타TV 김종학 PD는 왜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요? 화려한 성공 뒤에는 짙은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제작자로서 또 경영자로서 금전 문제가 그를 힘들게 했다고 합니다. 조정린 기자입니다.
김종학 PD의 죽음에 모래시계 주인공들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너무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아서 그 소식을 듣자마자 전혀 다른 말씀을 하고 계시진 않고요.
많이 놀라셔서 지금 촬영 중간에 일단 다녀오시는 게 마음 편하시다 판단이 돼서.
김종학 프로덕션 대표로 재직하며 하얀 거탑, 베토벤 바이러스 등 유명 작품 제작에도 힘쓴 고 김종학 PD.
살릴 수 있는 어떤 그 개척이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좀 어떻게 역사 그 정복한다.
2007년 태왕사신기로 오랜 준비 끝에 다시 메가폰을 잡습니다.
우리들한테는 개척 정신, 도전 정신을 중국 대교 지금으로 말하면 통해서 밀고 나가면 되는데 기존의 역사대로 배경으로 깔면서 거기다 환타지를 접목시키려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고 또 광개토 대왕이라는 어떤 정신을 보여주는.
430억 원이란 사상 초유의 제작비와 기록적인 CG 분량을 투입해 드라마 스타일의 혁명을 이끈 작품. 하지만 제작비 과다 집행으로 종영 후 1년 넘게 스태프과 출연진의 임금 미지급 문제를 겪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마지막 작품이 된 신의에서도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송진아 작가와 의기투합해 기대를 모았지만 시청률에서 부진을 면치 못했고 방영 도중 또다시 불거진 배우들의 출연료와 스텝의 임금 미지급 문제. 종영 후에도 해결되지 않아 배임 및 횡령 혐의로 피소돼 최근 출국 금지까지 됐습니다.
프로그램하고 작품을 하셨던 분이 이제 경영하시는 거에 있어서 너무 힘들지 않으셨을까.
금전 문제로 인해 지난 6월 변두섭 예당엔터테인먼트 회장에 이어 김종학 PD가 세상을 떠나 연예계는 더욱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 TV조선 조정린입니다.